두 분, <laughs> 네, 두 분 노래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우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1, 2학번 생명과학과 박수현이라고 합니다.
2학번 생명과학과 이아라라고 합니다.
오늘 두 분의 어머니께서 이 공연에 와주셨다고 하는데 어머니 두 분 손 좀 들어주시겠어요? 네, 그럼 두 어머니 분들과 간단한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서동희 리포터.
네. 네, 저는 어머님과의 인터뷰를 위해서 이 자리에 나와 있는데요. 안녕하세요. 네, 먼저.
수현이요. 박수현 학생 엄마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, 어머니. 오늘 따님의 노래를 들으신 소감 한 말씀만 말씀 부탁드립니다.
예, 저희 철없는 어린 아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막상 또 저런 노래로 이렇게 선물을 해주니까 너무 감격적이고, 그리고 정말 여러모로 못났다고 늘 생각했는데 이렇게 좋은 친구들과 선후배들 같이 만나서 즐거운 시간도 갖고 이렇게 대학생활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<laughs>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. 감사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혹시 이아라 씨 어머님 계신가요? 네, 제가 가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따님의 노래를 들으신 소감 한 말씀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이아라 엄마입니다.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<laughs> 인터뷰를 하게 돼갖고 네, 좀 긴장되네요. 네, 우리 딸은 뭐 평소에도 뭐 말할 것도 없이 너무 대견하게 잘하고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<laughs> 이아라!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오라고 해서 고등학교만 이런 게 오는지 알았더니 대학교 때도 좀 오라고 해서 이렇게 또 오늘 가족이 <laughs> 우리는 왔습니다. 이렇게 와서 보니까 너무 여러분들 반갑고 참 젊음이 좋은 것 같고, 네, 이거 대학 생활 좀 잘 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네.
네, 그럼 이아라 씨와 박수현 씨 각각 어머님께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.
한마디.
여러 마디. <laughs>
건강하게 날 낳아준 거, 고마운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었는데 건강하게 낳아준 것도 고맙고 안 해야겠다.
해주세요, 해주세요.
그냥 지금 건강하게 내 옆에 있어주는 것도 엄마 사랑해요.
아, 진짜 이렇게 안 울려고 했는데 나중에 또 생각하면 쪽팔릴 것 같은데 오늘 다 와줘서 고맙고 <laughs> 아빠도 왔는데 엄마 노래만 해서 삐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<laughs> 집에서는 무뚝뚝한 딸이지만 항상 고맙고 <laughs> 표현 잘 못해도 항상 사랑한다는 거. <laughs> 오늘 와줘서 고마워.